오늘은 처음에 공개되었을 때 꽤 독특해서 궁금했던 제품을 가져왔는데 이 조명으로 유명한 Cololight 브랜드의 신제품 콜로플레이 데스크탑 컨트롤러입니다. 데스크탑 컨트롤러 제품이라고 하면 보통 이런 엘가토 스트림덱 플러스, 투어박스 엘리트, 모노그램 CC 이런 제품들을 생각을 할 텐데 이것도 그것과 거의 비슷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디자인이 그거랑은 다르게 상당히 독특하면서 일반적인 컨트롤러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몇 가지 기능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꽤 오래 지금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사용하면서 느꼈던 솔직한 후기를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유선이고 C타입 포트에 C2A 케이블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버튼을 누르거나 조작하기 쉽도록 살짝 경사가 있는 구조이며 바닥에 미끄럼 방지 처리, 무게도 약 867g으로 생각보다 무거운 편입니다. 그래서 사용하면서 아무리 버튼을 세게 눌러도 제품 자체가 뒤로 밀린다거나 움직이는 현상은 전혀 없었어요. 전면에 총 5개 버튼이 있는데 모두 눌러지는 방식이지만 가운데 버튼만 이렇게 회전까지 가능한 방식입니다. 가운데 버튼에는 원형 디스플레이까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후면에 작은 버튼도 있었는데 이건 시스템 설정 메뉴 버튼입니다. 버튼감 자체는 솔직하게 말하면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특히 가운데 버튼이 묵직하게 눌린다는 느낌보다는 통울림이 조금 느껴지는 텅텅거리는 느낌? 대신 주변을 감싸고 있는 4개의 버튼은 그 기계식 스위치처럼 딸깍거리는 느낌으로 눌러져서 이거는 버튼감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대략 청축 느낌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버튼 구분감이나 깊이감은 충분히 느껴지다 보니까 버튼을 누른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느껴지고 가운데 버튼 휠도 구분감이 잘 느껴지고요. 버튼이나 버튼 주변에 이런 RGB LED도 나옵니다. 이 LED는 아까 후면에 있는 버튼을 눌러 세팅 메뉴에 들어가면 거기에 백라이트 그리고 키 램프 메뉴가 있어서 여기에서 밝기랑 효과를 변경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설정에서 조작법은 가운데 버튼을 돌려서 위아래 이동을 하거나 하단 왼쪽과 오른쪽 버튼도 위아래로 이동할 수 있었고 상단 왼쪽은 이전, 오른쪽은 확인 버튼입니다. 참고로 이 조작법은 모드마다 조금씩 다르니 그건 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이 제품의 활용법을 좀 더 알아볼까요? 이 제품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기본적으로 전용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야 됩니다. 설치를 하면 이런 화면을 볼 수 있고 크게 4개의 메뉴 구성으로 되어 있었고요. 제품을 처음에 켜서 사용할 때 와이파이 연결 세팅도 해줘야 됩니다. 비밀번호 입력은 버튼을 눌러 하나씩 이동시키는 방식이라 꽤 노가다를 해야 되고요. 세팅이나 소프트웨어 설치까지 다 끝나면 이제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가운데 이 디스플레이 화면이 내가 지금 어떤 앱을 사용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방식이고 이 앱은 왼쪽 상단 버튼을 약 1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 포즈 상태가 되면서 다른 앱으로 변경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때 휠을 돌리면 등록된 다른 앱으로 전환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1.28인치인데 해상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 픽셀이나 가독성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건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앱 종류는 현재 소프트웨어에서 확인을 해봤을 때 추가로 설치한 앱까지 포함을 하면 약 14개 정도 확인이 되었고 총 9개의 슬롯이 있어서 내가 원하는 앱만 제품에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각 앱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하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 대표적인 기능 몇 가지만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앱이 아닌 제품 자체 기본 기능으로 hotkey 설정이 가능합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매크로 및 단축키고 각 모서리 버튼, 가운데 버튼, 휠 왼쪽 오른쪽 회전 전부 다 내가 원하는 키 또는 특정 프로그램 실행, 매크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hotkey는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 4개의 레이어가 존재해서 보시는 것처럼 각 레이어마다 다르게 hotkey 설정도 가능하고요. 사용할 때 레이어를 이동시키려면 가운데 휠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회전시키면 전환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기능은 솔직히 흔히 다른 일반적인 데스크탑 컨트롤러 제품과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등록된 앱을 하나씩 볼 텐데 먼저 시계입니다. 총 5개의 시계 테마를 가지고 있었는데 각 테마마다 보시면 시간만 표시되는 것도 있고 월, 일, 요일까지 표시되는 시계, 사운드 visualizer도 같이 표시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대시보드도 CPU, GPU, 램 관련 온도 사용량, 네트워크 다운로드, 업로드 속도까지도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아마 이건 와이파이 속도라고 봐야겠죠. 또한 이 대시보드 정보는 소프트웨어에서 다른 정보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Inspire라는 짤막한 멋진 문장을 표시해주는 것도 있는데 한국어가 아닌 영문으로만 나오고 굳이 이런 제품으로 저런 문장을 띄워서 보는 게 필요할까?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 외에도 미니게임, 핀볼, 선셋 이미지, 유튜브 구독자 수 표시도 가능했는데 솔직히 채널 아이디 자체를 버튼으로만 전환을 해서 입력을 하는 게 너무 불편해서 저는 딱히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Cololight 브랜드 제품인 만큼 이 브랜드에서 판매 중인 Cololight 프로 hexagon 라이트 제품도 이 제품으로 밝기, 조명 효과, 전원 on off 기능도 사용할 수 있었고요. 만약 이 제품을 같이 사용할 예정이거나 사용 중이라면 원격으로 좀 더 편하게 컨트롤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연동은 Cololight 전용 앱을 설치해서 제품이랑 연동을 하니까 콜로플레이 데스크탑 컨트롤러에서 자동으로 인식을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PC 원격 부팅 기능도 있는데 이건 조금 세팅해야 될 부분이 꽤 많고 바이오스 설정도 만져야 돼서 여기서 다 설명하기엔 애매하고 공식 가이드 문서랑 가이드 영상이 따로 있다 보니 제가 따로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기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초보자분들에게는 추천하기 어려운 기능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일단 이 제품의 가격이 약 10만 6천원. 사실 기능에 비해서 비싼 제품인 건 맞습니다. 실제로 대체 제품도 꽤 있는 상태고요. 그나마 차별점이 RGB LED, 그리고 독특한 디자인과 독특한 기능 정도. 단순 단축키, 매크로 기능이나 컨트롤러 제품만 필요하다면 이 제품보다는 다른 제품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더 비싸긴 하지만. 그리고 아직은 지원하는 앱이나 기능이 적다 보니 이 부분은 점점 업데이트가 돼서 더 많은 기능이 추가되어야 그나마 경쟁력이 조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데스크 테리어로 접근을 하면서 독특한 제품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한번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해외에서 판매 중인 139달러보다는 국내 가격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혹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조명 제품도 Cololight 프로 베이직 키트, 싱글 패널 두 가지로 판매 중인데 이것도 꽤 할인 중이니 RGB setup으로 활용하실 분들은 세트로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버튼 위치나 각도 이런 거는 확실히 다른 제품보다 더 편한 각도와 위치라고 느껴져서 단축키 버튼 자체를 많이 등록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면 나름 편하긴 했습니다. 이건 각자 사용 목적과 패턴을 잘 고려해봐야겠죠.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